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원 대표 방정혜사입니다. 오늘 제 칠백육십일 강은요, 동업자나 과점주주 간에 서로 의견이 달라져 가지고 법인을 정리할 때, 청산할 때 어떤 방법이 있나 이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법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칠 대 삼으로 이렇게 있을 때 이거를 팔고 정리하고 상대방한테 매각하고 제삼자한테 매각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직원이 긴급히 뭐 물어봐가지고, 야, 이런 경우도 이게 아무것도 아닌 뻔한 상황이지만 나름대로 발생할 수 있구나 해서 제가 강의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로 만드는 내용을 여기 십일월 이십육일자 안세재경 저널에다가 표지에다 이렇게 요약을 한 것을 제가 강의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떤 개념이냐? 이렇게 법인이 있을 때 처음에 이제 이 회사의 지속가치가 있고 현재 청산가치가 있을 때 청산가치가 더 많다, 즉 팔아가지고 빨리 논아 갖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이거를 이제 합의 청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주주 갑지분이 칠십 퍼센트다, 소액주주는 삼십 퍼센트다 할 때 수에 합의해가지고 야, 우리 이렇게 논아가지고 그냥 끝내자, 나이도 먹었으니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이럴 때 이제 나오는 세금 문제는 청산소득 법인세, 청산배당소득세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합의해서 미래 지분 가치가 훨씬 높을 거로 예상이 되면, 야, 이거 남한테 팔아보자. 그래서 제삼자나 사모펀드한테 동시에 서로 갑을 지분을 따로따로 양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서로 가치가 높을 때는 잘 팔리니까. 자, 이렇게 이제 합의청산과 합의양도 두 가지 방법이 가장 좋은 건데, 이럴 때 이제 서로 뜻이 달라가지고 나는 파-, 나는 계속 일을 하고 싶어, 나는 떠나고 싶어, 이럴 때 이제 각자 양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갑주자, 을주주는 상대방 동의 없이 제삼자한테 지분 양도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주식회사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유한회사 한 명, 한 명의 사업자에서는 대주주라도 소액주주의 동의하에 지분 양도가 가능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동의를 받으면 되는데 동의 안 받으면 이제 싸, 싸워야 되고 복잡해지는 것이죠. 그 다음 이제 대주주가 아예 소액주주를 인수해버린 거였어요. 야, 내가 너 걸 다 인수해가지고 그냥 주, 달라는 대로 줄 테니까 내가 마음대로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있고, 이럴 때는 이제 회사 주식 평가액을 계산해가지고 회계사들이 계산해요. 그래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소액주주한테 지급하고 인수할 수가 있다. 반대로 대주주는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소액주주가 인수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역시 회사 주식 평가액 곱하기 칠십 퍼센트를 계산해가지고 여기다가 경영권 프리미엄을 주고 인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액주주가 반대로 인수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 그다음 대주주하고 소액주주가 또 역시 뜻이 달라요. 그럴 때는 할 수 없다. 회사에 맡기는 거예요. 회사에 갑주주하고 을주주가 칠십 퍼센트하고 삼십 퍼센트가 이제 지분을 맡겨서 이제 취득 후 자본, 자기 자본을 소각하거나 다른 제삼주주에게 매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야, 이것도 저것도 잘 안 되면 안 되겠다. 회사를 분할하자. 그래서 칠 대 삼의 지분 비율대로 회사를 쪼개가지고 두 개 회사를 만들어요. 두 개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각자 A 칠십 퍼센트 회사 지분 주식회사는 A 갑이 갖고, 을은 이제 삼십 퍼센트 지분 주식회사를 만들어서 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업종이 같건 다르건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분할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각자 따로 my way로 이제 상대방 동의 없이 저, 저 청산권을 행사할 수가 있고 계속기업권을 행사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에, 또 이게 분할도 복잡하고 그러니까 야, 안 되겠다. 그냥 일방 자본 증자 감자를 해서 따라오는 사람은 계속 따라오고 아닌 사람은 지분을 매각해 가면서 서서히 은퇴해 나가겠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 잘 안 되면 강제 청산하는 게 있죠. 그래서 대주주 갑의 단독 결정으로 강제 청산하고 소액주주한테 원하는 바를 줄 수 있는데, 원하는 바를 못 주면 서로 청산가치 불가한 가처분 신청이 들어와서 소액주주한테 손해배상을 해줘야만 강제 청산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홉 가지의 여러 가지 기로에 쓴 방법을 제시할 수가 있고, 각자 마음마다 갑과 을의 대주주와 소액주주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우지 말고 아홉 가지 가지고 고민하셔라. 고민을 못하겠으면 저희 같은 회계사한테 한번 맡겨봐라. 그러면 되겠죠. 고맙습니다. 안성현 대표 박인정 회계사였습니다.